제가 가장 많이 받은 질문, 바로 스프레이 뭐 쓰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스프레이 5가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교 기준은 크게 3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고정력, 그리고 두 번째는 분사력과 입자, 그리고 셋째로 질감과 향, 그리고 사용감까지 꼼꼼하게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backcomb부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좀 과하게 한번 뿌려볼게요. 가는 모발 고정을 한번 비교를 해보니까 일단 backcomb이나 전반적으로 판넬 고정은 사실 거의 비슷해 보였는데 단머리 고정을 한번 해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보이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써본 스프레이가 이 미엘 스프레이였는데요. 미엘 스프레이는 일단 굉장히 화장품 향 같은 예쁜 향이 난다. 그런데 데일리로 쓰기에는 굉장히 좋고 저희처럼 upstyle 전문가가 아니라 일반적인 소비자분들이 쓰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살짝만 눌러도 분사력이 아주 좋아서 가볍게 쓰시기에 좋고 컨트롤이 잘 안 되시는 비전문가분들이 쓰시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모발의 젖음 정도, 그래서 그 액상의 정도나 고정력에 대한 부분에서도 아주 중상 이상. 뮤겐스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처음 upstyle 시작할 때 어릴 적에도 upstyle 전문샵에서 굉장히 많이 보던 브랜드예요. upstyle 전문샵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이 사용 빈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격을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뮤겐스가 아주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뮤겐스 스프레이의 가장 큰 특징은 다른 비교했던 스프레이보다 조금 더 모발의 젖음, 그 액상의 정도가 높았어요. 모발이 너무 젖어서 별로다라는 게 아니라 모발을 적셔야지만 가능한 스타일링이나 적셔야 될 필요가 있을 때 사용을 적절히 해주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향은 전형적인 스프레이 향, 분사를 했을 때 향이 약간 느껴진다라는 정도였고, 평상시에 쓰실 때는 조금 더 많이 띄워서 사용을 하시면 액상의 젖음을 좀 조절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세 번째, 24시간 엣지 스파이더 스프레이 익스트림. 스파이더라는 그 이름에서 거미줄만큼 잘 잡는다라는 광고 문구가 있었는데요. 이 스프레이에서 느낀 가장 큰 특징은 다른 스프레이는 고정을 할 때 아주 딱딱하게 굳게 한다라고 보면 이 스프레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끈적하게 잡아준다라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젤이나 왁스의 느낌이 조금 더 느껴진다라는 특징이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잔머리나 너무 부드러워서 흘러내리는 그런 부분에는 쓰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어요. 제가 한 10년 정도 아주 애용하고 있는 갸스비 셋앤킵 스프레이는 고정력이나 액상의 젖음, 그리고 매트와 글로시의 정도에서는 너무 젖지 않고 그리고 적당히 매트하면서 고정력도 상당히 좋은, 그래서 별점 4.5점 정도라고 볼 수 있는 스프레이인 것 같고, 가격대가 조금 더 낮아요. 그래서 가성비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고, 그리고 갸스비 셋앤킵의 가장 큰 특징은 분사를 했을 때 훨씬 시원하게 뻗어나간다. 분말이 너무 미세해도 너무 풀풀 날리거나 모발에 안착하지 않고 다 날려버리는, 그래서 가까이 하다 보면 또 많이 젖게 되고 그런 스프레이들을 볼 수 있는데, 갸스비 같은 경우에는 무게감이 아주 적당하게 분무가 되면서 모발 밀착력도 꽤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스타일 샵에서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저렴한 스프레이를 굉장히 많이 쓸 때 제가 이 스프레이를 쓰면 굉장히 좀 비싼 축에 들었어요. 왜냐면 지금 가격이 10년 전 가격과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굉장히 좀 좋은 스프레이였는데 지금은 워낙 좋고 금액대가 높은 스프레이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에 비하면 굉장히 좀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오래 써서 계속 이 제품을 유지를 했던 건데. 그래서 4.5점 정도로 주고 싶은 셋앤킵 스프레이. 마지막으로 밀본 니제르 홀드핏 베일이라는 일본 제품인데요. 분사력도 좋고 그리고 입자도 굉장히 작고 밀착력도 좋고, 입자가 너무 작으면 밀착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분사가 되면서 가스가 나오는 과정에서 그 분말이 머리카락에 밀착이 되지 않고 공기 중으로 풀풀 날아가는 경우를 많이 봤는데 이 제품은 굉장히 밀착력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모발의 적셔짐, 그 액상의 정도가 가장 적다. 그러면 액상의 정도가 가장 적으면 고정력이 약할 수도 있는데 이건 고정력도 가장 좋았어요. 액상의 정도가 적으니까 모발이 적셔지지 않고, 적셔지지는 않지만 모발 자체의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서 아주 매트하게 업스타일을 했을 때 너무 반질거리지 않는, 그리고 그 인위적인 뻣뻣함이 없이 고정을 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하나의 단점이라고 본다면 용량 대비 조금 비싸다. 그래도 이 정도 성능이라면 충분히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사실 이 내용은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링을 하는 스타일이나 주로 맞는 고객님들의 특징에 따라서 장단점을 잘 활용을 하시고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 모두가 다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지극히 개인적인 소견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거잖아요. 그럼 원장님은 어떤 스프레이가 쓰고 싶으세요? 저의 선택은요. 제 손에는 두 개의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둘 다 저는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제가 정말 오랫동안 썼던 갸스비 셋앤킵. 일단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매트와 글로시의 아주 적절한 선을 지켜주는 스프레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밀본 니제르 홀드핏. 워낙에 홀딩 스프레이라고 하면 상위권으로 꼽는 스프레이인 만큼 그 성능은 단연 최고인 것 같아요. 가격대가 조금 있어도 충분히 사용할 만한 제품인 것 같고, 그리고 반질반질거리지 않게 인위적이지 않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고정을 아주 잘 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한 큰 강점을 가진, 향은 두 가지 다 그 특유의 향이 있긴 한데요. 사실 그게 향기로 느껴진다라는 정도는 아니어서 그러니까 장시간 아주 많은 사용을 해도 많이 코에 부담이 많이 가지 않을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제 비교 분석이 좀 유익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다음 편은 흑채 스프레이 비교 분석입니다. 정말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다시 면밀하게 살펴볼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다음 편 꼭 기대해주세요.